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헌입니다. 아드님의 야뇨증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듯 합니다. 소아야뇨증 발생의 가장 중요한 원인은 배뇨반사 조절 기능을 담당하는 뇌 영역의 미성숙으로, 방광이 팽창할 때 갑자기 방광 내압이 증가하여 야뇨증이 발생합니다. 또한 심리적 불안, 스트레스는 뇌의 각성을 흐트러뜨리고 뇌간의 배뇨 중추를 자극하여 과민성 방광을 유도하면서 야뇨증 증상을 더 조장하게 됩니다. 한의학적으로 야뇨증은 여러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가운데 부모로부터 타고난 에너지, 즉 선천지정을 간직한 신장 기능의 쇠약과 관련이 가장 깊습니다. 따라서 야뇨증의 한방치료는 아이의 장부 기혈과 체질의 약점을 개선함으로써 뇌와 신체의 균형 잡힌 성장 발달을 돕고 결과적으로 아이 스스로 배뇨 기능과 수면을 조절할 수 있도록 목표합니다. 한의원에서는 망문문절 사진을 통해서 아이의 체질과 장부 기혈 상태를 확인하고 야뇨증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후 등을 판별하기 위해 심리검사, 평가척도검사, 뇌기능검사, 주의력검사, 신경인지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체질을 개선하고 야뇨증을 치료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약침치료, 뜸치료, 경추추나치료, 한방물리요법, 자기조절 훈련 등을 병행합니다. 아이들의 야뇨증은 한약과 같은 한방치료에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적절한 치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부디 가까운 한의원을 찾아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